잘하고. 자, 어, 정답이 삼 번이었다 우리, 그지? 그래서 결국은 벌이 기초 수학을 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 십육 번 정답이 삼 번 이따가 다시 한번 볼게. 자, 오늘 선생님이 저거 태블릿을 안 가져와가지고 칠판에다 바로 쓸 테니까 필기 잘하고. 자, researchers는 연구원들이지. 연구원들은 자, have pp, have 피피는 시제가 뭐지? have pp 시제가 뭐야? have pp 시제가 뭐냐고? 뭐?
현재 완료?
현재 뭐?
현재 완료.
그래, 빨리빨리 얘기해야지. 뭘 한참을 해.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해왔다는 얘기지. Find, found, found니까 발견해 왔다 이 말이겠지. 동사 뒤에 that은 뭐라고 그랬지?
접속사.
접속사 that이죠. is 뒤에는 보어, 다른 거 뒤에는 목적어. 그러면 이제 접속사 that 이하를 발견해 왔다 이 말이겠죠. 자, 빈칸에 들거 다시 쓰면은 빈칸은 그 핵심적인 내용이 빈칸이라고 그랬지. 삼 번을 다시 쓰면은 bees 벌들이 can 할 수 있어 do basic 그다음에 mathematics. 그래서 연구원들은 that 이하를 발견했어. 벌들이 기본적인 어떤 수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는 얘기지. 그래, 뭐 수학이라는 건 숫자 개념인데 벌들도 이런 어떤 숫자 개념, 덧셈, 뺄셈 뭐 이런 어떤 개념을 이해할 수가 있다 이 말이겠죠. 자, Australian and French researchers. 그러면 호주와 프랑스 출신의 연구원들은 tested, 테스트를 했어. 자, whether는 접속사로 어떤 의미야? Whether.
어,
Whether 접속사로 뭐야, 뜻이?
어, 알았, 알았는데 까먹었어요.
예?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 접속사 다섯 개. That, what, if, whether 간접 의문문. If랑 whether랑 인지 아니잖아, 명사절일 때. 자, 그래서 호주와 프랑스의 연구원들은 테스트를 했어. 뭐뭐인지 아닌지를. 자, addition이 더하는 거야. 덧셈. 어, 셈이 이 셈이 아니지, 미안해. 어이지.
Add가 더하다니까 addition은 뭐 추가나 덧셈. Subtract가 빼다야. 그러면 이제 빼는 어떤 연산이 뺄셈이 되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지. 그래서 벌들이 perform 수행하다지. 덧셈과 뺄셈을 수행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테스트를 했다 이 말이겠죠. 음. 그럼 우리가 딱 봐도 뭐 덧셈과 뺄셈은 기본적인 수학의 어떤 연산이잖아. 맞아? 그래서 빈칸에 벌들이 기본적인 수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는 게 맞겠죠. 이해했습니까? 음. 자, solving math problem. 이때 solving 문법적으로 뭐야? 문장이 제일 앞에 왔어. 거기에 따른 또 동사가 왔어. 그러면 solving 문법적으로 뭐지? 문법적으로 뭐냐고. 동사에다 ing 붙이면 뭐야?
네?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 뭐야? 에?
진행형.
뭘 진행형이야. 비동사 플러스 ing가 진행형이지.
음,
뭐야?
음.
동명사. 아니면 진행형을 만들 때는 현재 분사. 이건 문장이 제일 앞에 하고 동사가 왔으니까 동명사 주어라고 얘기해야지. 안 그래? 아직까지도 헷갈리면 안 돼. 이제 이 학년이야. 곧 삼 학년 되면 이제 고등학교 거 뭐 준비 못하면 그냥 쫄딱 망해. 진행형은 am, are, is 현재 분사 현재 진행형, was, were 현재 분사 과거 진행형, will be 현재 분사 미래 진행형. 맞니? 동명사는 주어 자리면 뭐뭐 하는 것은, 보어 자리면 뭐뭐 하는 것, 목적어 자리면 뭐뭐 하는 것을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고, 현재 분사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명사를 수식하거나 진행형으로 쓰인 건 일종의 보어로 쓰인 거지. 그래서 주격 보어로 쓰이거나 목적격 보어로 쓰이거나 또 아니면 부사절을 줄여서 쓰는 분사구문으로 쓰이거나. 그러니까 항상 이거 큰 개념, 이 모양을 보고 그 개념의 정확한 어떤 원리를 머릿속에 집어넣어놔야 돼. 그래야지 독해할 때 써먹지. 제일 앞에 왔구나. 근데 그걸로 가는 동사가 있어. 우리 동명사 주어는 또 단수 취급하니까 s를 붙였잖아. 이렇게 삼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이런 거 다 봐야지. 그럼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해? Solving math problems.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은 이렇게 번역해야지. Require는 필요로 하다, 요구하다 이 말이야. 뭐를? 컴플렉스는 복잡하니까 복잡한 정신적인 활동을 필요로 한다 이 말이겠지.
단순하게 뭐 이렇게 본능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잖아. 맞아? 그러면 숫자 개념을 이해한다는 것은 어쨌든 복잡한 정신 활동을 필요로 한단 말이야. 그거를 사람이 아닌 동물이 하는 거니까 되게 신기한 거지. 맞아, 맞아. Such as는 뭐야? Such as 뭐야? 바로 나와야 돼. 자주 나오는 거죠. 뭐뭐와 같은 자주 나오는 표현이잖아. 얘도 어떻게 돼? 전치사란 말이야. 전치사 뒤니까 뭘 썼어? 동명사로 썼지. 아까 얘기했잖아. 주어, 목적어, 보어인데 이 목적어는 동사의 목적어 되지만 전치사의 목적어 된단 말이야. 그럼 전치사 뒤에 동사 쓰고 싶으면 동명사로 바꿔라 이런 문법고 by ing 뭐뭐 함으로써 같은 패턴이지. 그래서 long term은 긴 기간이니까 장기, short term은 짧은 기간이니까 단기, 메모리니까 기억이지, 그지? 그래서 장기 기억, 단기 기억과 같은 복잡한 정신적인 활동을 요구한다 이 말이겠지. 됐어? 뭐가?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이 이 말이야. 됐니? 그래서 다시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은 복잡한 정신적인 활동을 필요로 하는데 뭐와 같은 장기 그리고 단기 기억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이 말이겠지. 그치? 음. The new study. Study는 명사로 쓰이면은 연구라는 의미로 쓰인다 그랬지. 새로운 연구는 showed 또 동사 보여줬다. 또 that 뭐야? 동사 that이니까 뭐야? 접속사 that이. 그래. 계속 나오는 거 반복하듯이 나머지도 마찬가지야. 계속 나오는 거 나오면 바로바로 반복해야지. 새로운 연구는 that절 이하를 보여줬어. Bees. 벌들이 can learn. 자, learn 뒤에는 항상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써야 돼. 뭐뭐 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recognize는 뭐 인식하다, 인지하다지. 자, 인지하는 거, 알아보는 거죠. 인식하는 것을 배울 수 있대. 뭐를? 색깔을 이 말이겠지. Which는 뭐야? 명사 뒤 which하고 동사 왔으니까 뭐야? Which는 뭐야? 문법적으로? 네?
음,
이번에 시험 범위 나오는 거 아니야. Which가 뭐냐고. 앞에 명사가 있고 which를 쓰고 동사를 썼잖아.
어,
그건 뭐야?
안, 네?
네? 앞에 명사가 있고 which를 썼는데 뒤에 바로 동사가 왔어. 그럼 뭐냐고? 큰일 났네. 주격 관계 대명사잖아. 아니야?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 둘 다 되는 거는데 주격 관계 대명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꾸며주잖아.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어. 이제 망했다. 큰일 났다.
그래서 addition and subtraction 이게 목적어가 되겠지. 숙제를 하면서 그냥 막 뺏기지 말고 관련된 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다른 지문, 왜냐면 모든 지문이 다 똑같은 문법을 사용하는 거니까 한번 얘기할 때 그거를 자기 걸 만들어서 그 다음번에 바로 대답을 해야지. 그래야 해석을 할 수 있지. 중학교 시험 이렇게 시험 기간에 문제 많이 풀어서 점수 나온다고 해서 고등학교 점수 안 나와. 이십, 삼십 점 나와. 근데 그거를 공부하는 방식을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절대로 성적이 안 올라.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문법도 잘 정리하라고. 그래서 뒤에서 꾸며야 될 거 아니야. 자, represent는 원래는 뭐 대표하다, 나타내다인데 여기서는 뭐뭐에 해당하다 이렇게 번역한 거야. 어디 어디에 해당하다. 뭐뭐를 나타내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자, 그래서 덧셈과 뺄셈에 해당하는 색깔을 인지할 수 있는 것을 배울 수 있다라고 새로운 연구가 보여주었다는 얘기니? 실제로 수- 실제로 숫자를 볼 수는 없잖아. 더하기 빼기를 볼 수는 없잖아. 벌이니까, 맞지? 근데 색깔 자체가 뭔가 더하기 빼기를 나타내는 색깔이 있나 봐. 알겠어? 그런 거를 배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아, 이런 색깔이면은 뭔가 더해지는 거구나. 이런 색깔인 거는 빼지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색깔을 보고 구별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수학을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한 거야. And 그리고 they use this information. 그리고 그들은, 즉 그것들은, 벌들은 사용한다. This information. 이러한 정보를 사용한다. 그럼 solve 해결한다 이런 말이 안 되지. 한 문장의 동사는 두 개를 쓸 수 없으니까 이때 solve를 to solve로 바꿔야지. 어, to 부정사를. To solve the problem, to solve math problem이니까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알겠니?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것들은 이러한 정보를 사용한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one of는 복수 명사가 되겠네. 뭐뭐들 중에 하나의 말이겠죠. 그 연구원들 중에 한 명은 said 말을 했다 이 말이겠죠. 뭐라고 말했느냐? 이 큰 따옴표 내용이라고 얘기했다 이 말이겠지. 됐어? Our bees, 우리의 벌들은 used 사용했어. Their short-term memories, 그들의 단기 기억을 사용했다 이 말이겠죠.
뭐 하기 위해? To solve addition and subtraction problem이니까 덧셈과 뺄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벌들은 단기 기억을 사용했다라고 연구원들 중에 한 명이 얘기를 했다는 얘기야. 알겠어? 음. 아까 위에 뭐 장기 기억, 단기 기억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정신적인 활동을 하는 거에 수학 문제를 푸는 건데 벌들은 솔직히 뭐 장기 기억까지는 힘들고 단기 기억을 사용을 해서 덧셈, 뺄셈 문제를 풀었다 이 말이겠죠. 됐어? 자, 그 다음에 seem 뒤에는 이렇게 항상 to부정사가 오고 이때는 이 형식이야. seem 뒤에 seem은 이 형식 동사의 목적어 아니고 seem 뒤에 to부정사 자주 나오지. 이 형식이고 뭐뭐 하는 것 같다 또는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지. 왜 자꾸 치아보험 들라고 뜨냐? 어? 어? 자, 자, hold는 원래 뭐 잡다, 유지하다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뭘? 저장하다. 가지고 있는 거야. 음. 자, 그래서 그들은 그것들은 또한 그 규칙을 저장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이 말이지. 어디에다가? In their 이때는 long-term memory지. 그들의 장기 기억 속에다가 그 규칙을 저장하는 것처럼 보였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어쨌든 덧셈 뺄셈을 뭔가 하려고 단기 기억을 사용했는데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장기 기억이 한단 말이야. 단어 외울 때, 오늘 외울 때 막 단기 기억을 활용해서 통과하자, 통과하자, 통과하자 했는데 어느 순간에 이게 머릿속에 딱 박혀버린 거지. 맞아? 그러면 그 단어 딱 보자마자 단어가 튀어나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일단 우선은 단기 기억을 통해서 충분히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한 다음에 오랫동안 남겨져 있으면 장기 기억으로 가겠지. 자, previous는 이전은 자주 나온 단어지. 그러니까 지금보다 옛날을 얘기하는 거죠. 이전에 studies 연구는 또 have 피피니까 현재 완료고 또 접속사 that을 썼겠지. 계속 같은 패턴이야. 일 번 문장은 똑같은 패턴이잖아. 맞아, 맞아. 이전의 연구는 that절 이하를 보여주었다 이 말이겠죠. 뭐를? Some birds and spiders, 몇몇 새들과 거미들이 can add and or subtract. 그래, add가 더하다, subtract가 빼다 이렇게 동사가 돼요. 위에 addition, subtraction 요거의 동사형이라고 보면 돼. 알겠니? and or이니까 그래서 더하거나 또는 빼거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다. 몇몇 새들과 거미들이 라는 것을 보여줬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벌 얘기를 하다가 또 옛날에 이전의 연구에는 새들과 거미들도 이런 덧셈 뺄셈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야. With this new research, 이러한 새로운 연구를 가지고 이 말이겠죠. 그럼 기존에는 이제 거미와 새가 됐으니까 이제 벌이 추가가 된 거지. 어. 벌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추가가 된 거야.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연구를 가지고 너네 옛날에 이거 다 이렇게 수업했지, 칠판에다가. 아니야? 아, 너는 그때 없었구나. 자, 이러한 선, 새로운 연구들과 함께 bees, 벌들은 are listed니까 수동태지. 자, 리스트가 어떤 목록에 넣다 이 말이니까 목록에 올라가졌다 이 말이겠지. 알았어? 음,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명단에 올랐다 이렇게 번역하면 돼. Along with는 뭐뭐와 함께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죠. 자, 뭐와 함께? These animals, 이러한 이러한 동물들과 함께. 이런 동물들이 뭐야? 위에 새들과 벌, 저기 뭐냐, 거미들이지, 맞지? 함께 명단에 올랐다는 얘기죠. 그래, add 더하다, addition 추가, 덧셈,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이 말은 게다가 이 말이겠지. 게다가 추가적인 내용이지. 게다가 these finding, 자, 찾은 거니까 보통 이제 finding 우리말로 번역할 때 연구 결과 이렇게 많이 번역하지. 자, 이러한 어떤 연구 결과는 demonstrate 또 동사 뒤에 또 that 쓰니까 접속사 that이고 that절 이하를 demonstrate 뭐 증명하다 또는 보여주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겠니? 그래서 이러한 연구 결과는 보여준다 이 말이겠죠. 뭐를 보여주니? that 이하를. 자, even 심지어 자, 우리 미니어처라고 얘기하잖아, 그지? 미니어처 하면은 아주 작은 소형의 아주 작은 어떤 뇌가 되겠지. 그래서 벌들의 아주 작은 어떤 뇌조차도 can solve 풀 수 있어 a math problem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것을 입증한다 이 말이겠지. 됐어? 자, this discovery 이러한 어떤 발견은 자, inspire 하면은 영감을 주다, 고무시키다니까 영감을 줄 수 있다 이 말이겠죠.
자, further research니까 더욱더 연구니까 더 나아간, 더 발전된 말이야. 더 나아간 연구에 영감을 줄 수 있어. 어디에? In the field of animal intelligence. Field는 어떤 들판이든 뜻이죠. 분야. Intelligence, intelligent의 명사이지 지능이 되겠지. 동물 지능의 어떤 분야에 있어서 더 발전된 어떤 연구, 이거에 영감을 줄 수가 있다 이 말이지. 동물들이 뭔가 지능이 있구나 이런 걸 발견할 때 도움이 되는 얘기지. 알았어? 그래서 다시 한번 답을 체크해 보면 별은 아, 벌은 덧셈과 뺄셈을 하기 위해서 단기 기억을 사용했다. 어, 단기 기억 사용했지. 한 다음에 나중에 장기 기억으로 옮겼지. 맞아? 벌 이외에 다른 문제 계단이 발견된 적 없다. 아니지. 거미하고 일부 새들에서 발견된 적이 있었지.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요약을 답을 고르면, 자, 제목을 쓰는 건데 제목으로 알맞은 거를 딱 고르면 키워드가 될 만한 단어를 고르면 되겠지. 그래서 bees ability, 벌들의 능력이죠. recognize, 인식하는 능력이죠. 자, 뭐를 인식해? 실제로 숫자를 인식하는 게 아니구만. 색깔을 인식하겠지. 맞니? 뭐를 위해서? 기본적인 math calculation. calculation이 계산이라는 뜻이지. 그다음에 수학, 기본적인 수학 계산을 위해서 색깔을 인식하는 벌들의 능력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pollination 이 단어는 수분이란 뜻이야. 우리 식물도 동물도 암놈 숫놈이 있듯이 식물도 알겠니? 꽃가루 같은 거 해가지고 알겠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수분이라 그러지. 꽃가루라 생각하면 돼. 알았어? 음. 그 다음에 나머지 문제는 아까 풀었지만은 그거지. 벌들이 기본적인 수학 능력 이걸 갖추고 있고 풀기 위해서니까 to solve 이렇게 됐습니다. 됐죠? 음. 자, 좀 쉬었다가 오늘은 백 쪽까지만 할 거야. 좀 쉬었다가 백 쪽 할 테니까 백 쪽 살짝 보고 있어. 그 단어 외워.